안녕하세요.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. 오늘은 교회란 무엇인가, 진정한 교회란 무엇인가, 이 부분 또 깊게 생각하는 그런 또 시간들이 주어지기를 바랍니다. 궁금해서 여쭤보신 분이 계십니다. 요즘 이 마지막 이 시대의 교회에서의 봉사를 다들 힘들어하고 있는데 교회가 본질을 회복하기를 원하지만 봉사를 안 할 수는 없고 사람들은 없고 고민입니다. 예를 들어 여전도 권사회 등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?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여길 것은 예수님입니다. 예수님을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리는 것입니다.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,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. 영생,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이 영생입니다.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. 알아야 됩니다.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 되신지 우리에게 또 성경 말씀 주셨죠. 또 그 하나님은 우리와 관계를 이루시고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. 우리에게 또 알려주시고 가르쳐 주십니다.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또 말씀들을 주셨습니다. 나의 몸된 교회 안에서는 나의 뜻이 온전히 전해지는 것이 목적이란다. 주님, 교회 안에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교회 주방에서 밥도 해야 되고 식당 봉사도 해야 되고 주님 저도 다 해봤잖아요. 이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. 봉사하는 자들도 별로 없고 다들 직장에 다니고 주님 그래서 쉽지 않은 일인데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 교회 안에서 여전도 권사의 그런 부분에서는 어떻게 보시는지요? 많은 자들이 나의 뜻을 알기를 원한다. 나의 뜻을 먼저 알기를 바란다. 나의 뜻을 먼저 알기를 바란다. 그런 일에 더 주목하기보다 나의 뜻에 집중하기를 바란다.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곳이 교회이니라. 사람을 우선시하여 사람들에게 본을 보이기 위해서 하는 것이 우선시 되면 안 된다. 교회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이 목적이 되어야 한다. 주님, 그러네요. 교회는 그냥 기도하고 말씀만 전하고 또 주님의 뜻을 전하고 주님을 깊게 심령에 채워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그것이 교회인데 교회를 더 치우쳐서 하면 안 되는군요. 주님, 그렇다고 교회 안에서 봉사를 안 할 수는 없잖아요. 여전도회 그런 것 어떻게 보세요?
교회가 나의 뜻에는 관심 없는 교회들이 많다. 교회 일에 더 치중한다. 교회 일에만 더 치중하는 그런 교회들이 많다. 주님, 저도 여전도회 해보았잖아요. 또 돈 내서 같이 밥도 먹고 또 무슨 일 행사 때 또 목사님 생신 때 또 그럴 때 또 뭐 사드리기도 하고 그런 부분을 좀 주님께 여쭈어 봤습니다. 그런 부분. 사람들에게 치중하는 그런 교회이기보다 나의 뜻만 전하는 교회이기를 바란다. 어떤 교회는 나의 뜻에는 안중에도 없는 교회도 있구나. 사탄교가 된 교회도 있구나. 이 말씀 해주셨습니다. 사탄교가 된 교회는 영적으로 십자가의 뱀이 이렇게 걸쳐져 있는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보여주셨습니다. 주님, 교회 다니면서 여전도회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여전도회 들어와라 하잖아요. 나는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고 찾는 그런 마음을 가진 하나님이지 허울 좋은 교회 상석에 앉아 이 땅 것을 추구한 내가 아니었다. 주님, 그래서 그러셨군요. 제가 교회 멀리 이사가게 됐었잖아요. 그래서 교회가 멀어져서 이사 간 곳에 가까운 교회에 다니려고 해도 교회 옮기지 말라고 하셨잖아요. 다 그 이유가 있었군요. 너를 교회에서 이렇게 멀리 있게 하는 것은 다 이유가 있다. 그러니까 가까운 집하고 가까운 교회 처음에 신앙생활 할 때는 뭐 새벽에 또 낮에 철야 이렇게 기도하기가 참 좋았는데 제가 멀리 이사를 가게 됐는데 제가 너무 어렵고 참 힘들어서 새벽 기도 하려고 40분을 걸어가야 되고 추운 겨울에도 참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집 앞 가까운 교회로 옮길까요? 그랬을 때 주님께서 옮기지 말아라 이 말씀 해주시면서 너를 교회에서 이렇게 멀리 있게 하는 것은 다 이유가 있다 이 말씀 해주셨는데 지나고 보니까 다 알아지고 깨달아진다는 제가 그 말씀을 해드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, 지금은 도대체 뭐가 어떻게 되는 건지 너무 힘들다, 어렵다, 어떻게 해야 되지? 지나고 보면 다 알게 되고 깨닫게 됩니다. 그럴 때 더 주님을 바라보고 기도하시고 성경 말씀 심중에 많이 이렇게 채우시고 주님만 더 바라보시는 그 시간 주십니다. 하나님께서 너를 교회에 멀리 떨어뜨려 놓은 것은 나를 인지시키기 위해서 너를 그렇게 한 것이다. 너의 삶에서 나를 인지시키기 위해서였다. 주님 그러셨군요. 지나고 보니 깨달아지고 알아지네요. 사람들하고 가까운, 교회 가까웠다면 더 사람들하고 교제하고 그랬을 텐데 멀리 떨어뜨려 놓고 사람들하고 좀 멀리 있게 하시면서 교제 같은 거 조금 멀리 하게 하셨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하셨고 골방 기도를 좀 많이 시키셨습니다. 그런 또 시간이 있었고 참 주님께서 그때 이렇게 보여주신 장면은 많은 자들은 이렇게 교회 안에서 이렇게 목사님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막 웃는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이제 저는 그 산을 혼자 투벅투벅 걷는 그런 것을 좀 그때 주셨습니다. 외로운 길이죠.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런 외로운 고독한 길, 그런 길을 가게 하십니다. 하나님은. 그 이유도 나의 뜻을 깊게 아는 자로 만들기 위해서 그리한 것이다. 나는 어떤 자든 너희들이 나를 깊게 아는 자들이 되기를 바란다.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나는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고 찾는 그런 마음을 가진 하나님이지 허울 좋은 교회 상석에 앉아 이 땅 것을 추구한 내가 아니었다. 교회란 무엇인가? 지금 한국교회 많이 다 어렵죠? 주님께서 왜 이렇게 한국교회를 어렵고 힘들게 하실까? 이런 부분도 깊게 생각하시는 그런 시간이 주어지기를 바라고, 많은 부분 주님을 더 깊게, 우리 이럴 때 더 그 예수님을 우리 심령에 많이 채우고 하나님만을 더 바라보면서 교회 목사님들도 양들을 더 위해서 중보기도 해주시고 예수님을 더 바라보면서 아, 하나님은 왜 지금 이렇게 교회들을 흔드실까? 왜 이렇게 저 악한 정부를 통해서 이 교회를 이렇게 어렵게 하실까? 이런 부분도 깊게 생각하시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교회는 예수님이 없으면 빈 껍데기다. 예수님이 계셔야 교회다. 예수님이 없는 교회는 허울 좋은 하나의 건물이다. 건물뿐이다. 어떤 교회는 기업이 된 그런 교회도 있다. 이런 말씀을 해주셨고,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은, 많은 자를 그 옳은 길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자이기 때문에 너는 솔직히 좋은 말만 이렇게 전해드리고 싶은데 때로는 참 이런 말들을 주님께서 바라보시는 그런 교회를 향한 그런 아픈 마음, 그런 마음들을 또 전할 때 저도 이렇게 마음이 좋지는 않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향해서 지금 현재 버릴 건 정말 이렇게 버리고 다시 여호와께 돌아가자. 교회 일을 너무 열심히 한 한국 교회가 된 것이 아닌지, 교회 일만 우리가 더 집중하고 목적을 삼아 그렇게 한 것이 아닌지, 예수님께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보다 주님의 뜻을 잘 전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. 제가 이렇게 휴거 될 때에 제 옆에 구름 십자가가 있었습니다. 구름은 영광을 의미합니다. 구름 십자가, 하나님의 뜻만 잘 전하는 것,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다. 그래서 많은 자들이 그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많이 마음에 채워서 그 하나님으로 온전히 채워져서 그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, 이 땅에서. 그래서 그 하나님 성령의 9가지 열매 심령에 채워져서 장성한 그리스도의 분량으로 자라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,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다. 그래서 이 땅은 그 예수님을 우리 심령에 많이 채워서 가는 것, 그래서 이 땅이 배움의 학교가 되는 것이다. 다른 것 없다. 천국 지옥에서 오직 예수님 뿐이었다. 봉사 안에서 지옥 간 것도 아니고 봉사를 잘해서 천국에 간 것도 아니고 오직 예수님 뿐이었다. 사람은 두 가지를 다 잘할 수는 없습니다. 제가 이렇게 와 보면서 두 가지를 다 잘할 수 있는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지 않았습니다. 하나는 무조건 버려야 됩니다.
교회가 우한 폐렴으로 많이 힘든데 어떻게 교회가 가야 되는지, 교회 일만 치우쳐서 가서 이렇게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은 아닌지 그런 부분도 깊게 생각하시는 그런 시간들이 주어져서 주님의 마음을 좀 시원케 해드리는 그런 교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. 교회 일에 치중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배도하고 배반까지 했다. 그래서 한국 교회들이 이렇게 이런 경지까지 온 건 아닌지 이런 부분도 생각하게 됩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